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음식이요?
네, 꼭 부탁 좀 드릴게요. 아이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아이들 기운 차릴 수 있는 걸로 만들어주세요. 네.
네, 그럴게요. 아, 야니 씨가 이렇게까지 부탁하시는 일인데 꼭 들어드려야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빠, 아줌마가 만들어준 과자 진짜 맛있다? 오빠도 한번 먹어봐.
그딴 거 안 먹을 거야.
괜찮아, 민지야. 민석아, 너 이 아줌마 불편하구나? 민지 머리 다 묶어주고 일어날 거니까 걱정 마.
우리 오빠는요, 새엄마 있을 때부터 맨날 저런 표정이었어요. 아줌마도 우리 새엄마처럼 생겨서 싫은 거래요.
아, 그렇구나.
근데 아줌마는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아줌마? 인도네시아에서 왔어. 왜?
어, 진짜요? 우리 새엄마도 인도네시아에서 왔는데.
정말?
근데 아줌마 애 있어요?
아니?
아줌마도 오래오래 같이 살자고 말해놓고 힘들어지면 애들 버리고 갈 거예요?
아니, 그럴 리가. 절대로.
거짓말. 어른들은 다 거짓말쟁이야. 우리 옆에 있는 어른들은 다 떠나요. 나 낳아준 엄마도 아빠도 원래 우리 버리고 다 갔잖아요. 이 거짓말쟁이들.
민석아, 그건 절대 너희들 싫어서 떠난 거 아닐 거야. 가슴 아프고 너무너무 미안하고 어른들 마음 분명히 그럴 거야. 아마 잘은 몰라도 인도네시아 엄마도 그런 마음이었을 거야.
거짓말. 미안하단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몰래 갔는데 뭐. 야, 이민지, 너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건데? 나 먼저 간다.
오빠는 새엄마 얘기만 나오면 맨날 화만 내고. 아줌마, 제가 오빠 데리고 또 올게요. 내일 봐요, 아줌마. 아, 오빠!
아이, 어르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실 거래요?
우짜기는 자네도 자식 키워봐서 안다 아이가. 이것도 다 내 팔자고 내 죄인데 저 어린 것들을 내가 데리고 살아야 안 되겠나. 죽기 전에 지혜비가 아들 걷어가기를 빌어야지.
아이고.
민재야, 이거 어때? 정말? 민석아, 이, 이 신발 마음에 들어? 나라, 아줌마가 하나 사줄까?
아줌마, 아줌마가 우리 엄마였으면 좋겠다. 맨날 이렇게 같이 놀게.
<laughs> 엄마는 아니라도 계속 옆에 있어줄 수는 있지.
진짜? 진짜로 오래오래 우리랑 같이 있어줄 수 있어요?
그럼 약속해요. 절대로 여기서 안 떠난다고. 아무리 힘들어도 도망 안 간다고. 아줌마, 우리랑 약속할 수 있어요? 나 머리 안 잘라도 되는데.
앞머리 조금만 자르면 우리 민석이 더 잘생겨 보이겠다. 그치? 아저씨한테 이쁘게 잘라달라고 할게.
아줌마, 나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어? 뭔데?
인도네시아 말로 maafkan aku? 아, maafkan aku가 무슨 말이에요?
아, 그거?
아, 맞다. 새엄마가 오빠 머리 빗겨줄 때마다 맨날 그 말 했는데 그게 무슨 뜻이에요?
민석이 새엄마가 그런 말을 했었어? 그거 말이야.
준비 다 됐으니까 머리 깎읍시다.
배가 고픈 꾸룩꾸룩 꾸룩.
아니, 영훈아, 너 혼자 뭐야? 밥 시간 다 됐는데 야니 언닌 어디 간겨?
몰라. 형수 요즘 맨날 맨날 바쁘다. 정신이 어디 빠진 것 같다. 영훈이 배고파 죽을 것 같은데.
어허, 야가 이럴 아가 아닌데. 야는 야 어디 갔을까?
아침낮을 나간 아들이 아직도 안 들어온다. 이 동네 밖으로는 길도 모르는 것들이 어디로 가시고? 오야노.
아우 진짜 이 아들이 어디로 가실까? 어? 저, 여보, 경찰에 그 신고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요?
아, 이제 아직 몇 시간 안 지났으니까 좀만 더 기다려보자고. 저, 할머니, 애들 무사할 테니까 걱정 마이쇼. 응?
아이고, 아이고 참.
아, 참.
야니 새댁이 와 우리 아들을 데리고 들어오는겨. 이 시간까지 우리 아들을 붙들고 있었나?
저 그게 아니고요. 머리도 깎이고.
<laughs> 누가 그러면 고마워할 줄 알고. 내는 외국인 여자 얼굴만 봐도 억장이 무너지고 치가 떨리는 사람이다. 우리 아들한테 무슨 마음으로 그러는지 몰라도 다시는 우리 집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라.
할머니 그러지 마. 야니 아줌마 좋아.
너희들 이 할머니하고 같이 안 살기가. 저 아줌마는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다, 남. 너그 새엄마처럼 언제 저거 나라로 떠날지 모르는 사람이라고. 아무한테나 정 붙이지 마라. 만 늦었는데 다들 퍼뜩 들어가 보이소. 가자.
누가 그거 갖고 그딴 소리나 듣고 있으라디. 너 지금 뭐하고 돌아다니는 것이여?
사미 씨, 그게 아니라
그 집 사람들이랑 털끝 하나라도 엮이지 말라고 했잖아. 너는 자존심 없냐? 그딴 대접 받을 게 좋아? 너 뭔 생각으로 그러는 것이여? 어?
그 아이들 나 같은 외국인 엄마 만났어. 상처받은 아이들이에요. 그냥 마음이 끌리고 잘해주고 싶고 쓰다듬어주고 싶고 그것뿐이에요. 그럼 안 돼요?
무엇이 어쩌고 어째야. 아이, 네 새끼도 아닌데 끌리기 무엇이 끌려?
저도요. 사미 씨 아이 낳아서 그렇게 엄마 노릇하면서 살고 싶단 말이에요. 이런 내 마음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어요?
너 내 말 똑똑히 들어라. 잉? 다시는 그 집 애기들 만나지도 말고 엮이지도 말어. 내 말 어기면 다시는 네 얼굴 안 볼 테니까 그렇게 알아? 알겠냐?
어이구, 아주 그냥 넋이 나갔구만. 나갔어.
형수, 이거 보이냐? 응? 이건 몇 개냐? 응? 응. 아무래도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아니에요. 아가씨, 저 저쪽으로 와서 남은 일 하고 있을게요.
아주 그냥 산 송장이네, 송장. 기운이 하나 없어.
불쌍하다, 우리 형수.
에휴.
아니 밭에서 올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 아 야들은 뭐한다고 안 들어오노?
아이, 올 때 되면 오겠지라.
어이, 이게 있지.
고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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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니, 야니 색시 어디 있노?
아이고 어르신 이 어쩐 일인겨?
야니 색시 좀 빨리 찾아도. 우리 막둥이가 헛소리를 하면서 야니만 찾는다. 그 어린 게.
엄마 여기 있어. 민지야, 나쁜 꿈 꾸지 말고 꼭 자. 엄마 계속 여기 있을 거야. 니나 보보, 어, 니나 보보, Kalau tidak bobo digigit nyamuk. Nina bobo, oh Nina bobo. Kalau tidak bobo digigit nyamuk. Nina bobo, oh Nina bobo. Kalau tidak bobo digigit nyamuk.
저 어린 기 할매 모진 말에 마음앓이를 했는가. 며칠 동안 열감기에 알트랐고. 야니 세대 고맙다. 내려와줘서.
아니에요. 제가 민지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병이 날 뻔했어요. 이렇게 얼굴 봤으니까 이제 됐어요.
그래서 그 꼬마 이젠 좀 괜찮아졌대요?
아휴, 야니가 밤새 옆에 있었다 카더라고. 도망간 저거 새엄마하고 야니하고 같은 고향 아이가. 야니가 참 저거 엄마 같고 그랬는갑지 뭐.
하긴 야니 언니 그 애들 만나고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오랜만에 웃는 언니 얼굴 보니까 좋던데. 이젠 그 집 할머니도 야니 언니 만나는 거 반대 못 하시겠다. 그죠?
그러게. 아휴, 내 삼아 마음이 막 찬하더라. 어? 정 붙일 데 없는 야니나 그 어린 것들이나 참 서로 정들고 보듬고 사람이 또 그래 저래 어울리가 어불리가 그래 사는갑다. 그자. 아휴.
아따, 저놈이 뒤늦게 인간 돼버렸네. 지 손으로 돈을 다 갖고.
무슨 일이세요?
응? 아니, 영석이 저놈이 다시 애기들 데리고 서울로 간다고 인사 왔네? 아마 오늘 간대지?
네? 지금요?
아이고, 이제 저놈도 정신 착 차리고 잘 살아야 될 것인데. 아이고, 저놈 새끼 그냥.
애들아,
아줌마.
너네들 아줌마한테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갈라고 그랬어? 아줌마가 너네들한테 못해준 것도 많고 아직 같이 하고 싶은 것도 많은데 아쉬워서 어쩌지?
아니에요, 야니 아줌마. 제가 아플 때 같이 있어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아니야. 아줌마가 더 고마워. 이쁜 너네들 알게 해줘서. 어디 가든 아빠 말씀 잘 듣고 건강해야 돼. 자, 이거 받아. 민석이 운동화. 이거 신고 운동 더 열심히 하고 씩씩해져야 돼.
야들아, 인사 다 했나? 차 시간 늦겠다. 이제 가자.
민석아, 그때 나한테 물어봤던 말 아직 답 못 해줬지? 미안하다는 뜻이야. 마압가나코라는 말. 그분이 민석이한테 하고 싶었던 말 진심일 거야. 그러니까 미워하지 마. 지금도 내 마음이 그래. 마음가나코 먹고 싶을 거야. 얘들아, 잘 가.
아줌마, 나 안 미워해요. 새엄마도 아줌마도 다요. 야니 아줌마, 우리랑 한 약속 꼭 지킬 거죠? 여기서 기다려 줄 거죠?
어, 그 약속 지킬게. 꼭.
얘들아, 가자.